야옹 야옹. 여기 검은 고양이가 보이시나요? 야옹 야옹. 아, 뜨거. 아, 내가 못 버틸 것 같아. 너무 덥습니다, 여러분. 와, 이게 미친 듯한 날씨예요. 아, 이거 못 버텨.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요. 오늘 새벽에 이제 내일 새벽에 떠납니다. 여기 제 룸은 1호였고요. 아, 좀 이따 9시에 투어를 하고 와서 이제 마칩니다. 여기도 뭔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아, 너무 덥다. 일단.